안녕하세요. 어, 오늘 시간 마지막 시간, 어, 지난 시간에 예고한 대로 어, 지금 시간에는 어, 실린더의 속도 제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린더의 그 전진과 후진을 여러분들이 제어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또 단동 실린더의 전후진, 복동 실린더의 전후진, 이런 어떻게 전후진 시키는지에 대해서 방향 제어 밸브를 통해서 전후진 시킨다라는 것을 알았는데, 어, 단순히 실린더를 전후진 시킬 수 있다라는 것만 가지고는 어, 정확하게는 실린더를 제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실린더의 속도를 제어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실린더의 속도를 제어해야지만 어, 내가 원하는 힘으로, 원하는 속도로 이게 제어를 해야지만 정확한 실린더의 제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실린더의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어, 가장 어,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어, 정답부터 이야기하면 실린더에 들어가는 공기 유량을 조절하거나, 그러니까 실린더에 들어가는 공기의 속도를 조절하거나, 아니면 어, 실린더에서 빠져나오는 공기의 속도를 조절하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든 흐르는 공기의 유량을 조절해야지 실린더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이제 학습 자료에 나와 있는 어, 실린더의 속도 제어를 위한 유량, 유량 조절 밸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판을 띄워놨는데요. 어, 유량 조절 밸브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림판을 띄워놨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학습 자료에 보시면 어, 유량 조절 밸브에 기호가 나와 있는데, 어, 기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공기가 흐르는 관로가 있고요. 그리고 관, 공기가 흐르는 관로에 이렇게 단면적이 이렇게 좁아졌다가 넓어지는 이렇게 관로에 변화가 있는 이런 형태가 있고, 그리고 이 관로는 어, 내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뜻하는 화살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 음, 공기가 흘-, 이렇게 흘러가고요. 그리고 공기가 흘러가는 이렇게 단면적이 이렇게 줄어들 수 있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내가 이걸 공기의 단면적을, 어, 공기가 흘러가는, 어, 관의 단면적을 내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라는 화살 표시를 이렇게 해놨는데, 어, 이게 바로 유량 조절 밸브입니다. 유량 조절. 아유, 이렇게 쓰니까 좀 어렵네요. 절 밸브.
이게 유량 조절 밸브입니다. 자, 어, 여러분들 유량 조절 밸브 이렇게 기호만 봐도 이제 그 좀 감이 잡힐지 모르겠지만, 실제 유량 조절 밸브는 생김새가 여러분들 이제 그걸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세수할 때나 샤워할 때 쓰는 수도꼭지 있죠? 수도꼭지. 수도꼭지를 이렇게 그 틀면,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틀면 물이 잘 나오고, 어, 시계 방향으로 잠그면 물이 이제 안 나오죠? 어, 그것처럼 수도꼭지처럼 어, 물이 이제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오고 하는 이제 그것처럼 조절하는 밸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유량 조절 밸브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 마찬가지로요. 어, 그 수도꼭지처럼 이렇게 돌리는 그 나사를 통해서 어, 공기의 유량을, 어, 공기가 흘러가는 관의 모양을, 단면적을 이렇게 줄이거나 넓히거나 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 유량 조절 밸브를 생각하면 어, 수도꼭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또 이거와 같이 여러분들이 같이 배워야 될 것이 뭐냐면 어, 체크 밸브라는 거 있어요. 체크 밸브. 이 체크 밸브는 어, 기호와 함께 모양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공기가 흘러가는 관이 이렇게 있어요. 공기가 흘러가는 관이 있는데 어, 여기에 음, 볼이 이렇게 있습니다. 볼. 공기, 공기가 흘러가는 관에 이렇게 볼이 이렇게 있고, 이 볼이 앉는 볼 시트라고 할게요. 볼이 앉는 자리라고 생각하는 이제 볼 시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볼 시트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체크 밸브의 기호인데요. 어, 공기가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흐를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를 때는 공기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어, 공기가 흘러가는 이제 압력에 의해서 이 볼이 볼 시트, 이게 출구 쪽 볼 시트에 있는 이 출구를 딱 막아서 이쪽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해놨어요. 반대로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갈 때는요, 어, 공기가 어, 이렇게 흘러가다가 볼 시트에 앉아있는 이 볼을 밀어내고, 공기의 압력에 의해서 이 볼을 밀어내고 공기가 일로 흘러가게끔, 흘러갈 수 있게끔 돼 있는 이런 밸브를 체크 밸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체크 밸브는 공기가 한쪽 방향으로만 흘러가게끔 되어 있는 밸브, 공기가 한쪽 방향으로만 흘러가게끔 제어하는 밸브를 체크 밸브라고 해요. 아시겠죠?
자, 어, 실린더의 유량을 조절을 통해서 어, 실린더의 이제 속도를 제어한다고 봤을 때 어, 실, 실제 실린더가 전진하는 속도, 후진하는 속도, 이 모든 것을 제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러려면 어, 실린더에, 그 실린더에 들어가는 유량을 조절하든지 아니면 나오는 유량을 조절하든지 어, 이 둘 중에 하나만 조절을 해야지만 됩니다. 어, 만약에 이제 들어가는 유량도 조절하고 나오는 유량도 함께 조절을 하게 돼버리면 어, 실린더의 속도 제어를 완벽하게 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실린더에 전진하는 속도만 내가 제어를 하겠다, 또는 후진하는 속도만 제어하겠다라고 하면 이 유량 조절 밸브와 체크 밸브를 합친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는 여러분들 이제 그 학습 자료에 보면 기호가 나와 있지만 이 유량 조절 밸브와 체크 밸브를 합친 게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라고 그래요. 왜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인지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기가 흘러가는 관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공기가 흘러가는 관 가운데 이렇게 어, 유량 조절 밸브가 있습니다. 유량 조절 밸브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통로로, 이쪽 통로로 어, 체크 밸브가 있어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체크 밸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자, 이렇게 체크 밸브가 있는데, 자, 봅시다. 음, 공기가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간다고 봅시다. 공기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간다고 봤을 때 어, 이쪽으로도 흘러갈 수 있겠고요. 일 번. 자, 이쪽으로도 흘러갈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연결이 됐으니까요. 이 번. 자, 어, 공기가 이쪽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갈 때 일 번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을 한번 보면 여기 체크 밸브가 있죠. 여기 체크 밸브가 있어서 여기에서 공기의 유량을 조절을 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나오는 공, 일 번을 통해서 나오는 공기는 유량이 조절이 된, 또는 이제 공기의 속도가 조절이 된 그 밸브가 이쪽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어, 이 번으로 흘러가게 되면, 이 번으로 흘러가게 되면 어, 체크 밸브가 여기를 막고 있죠. 그래서 볼 시트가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볼 시트가 이 출구를 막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번으로는 흘러가지 못해요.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갈 때는 어, 유량 조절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쪽에서 유량 조절이 된, 이쪽에서만 유량을 조절하고 있고 이쪽으로는, 어, 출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유량 조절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간다고 봅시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간다고 봤을 때, 어, 출구가 일 번 출구가 있겠고요. 이 번 출구가 있을 것입니다. 자, 어, 일 번 출구로 하는 것은 이제 여기서 유량이 조절이 되겠죠? 유량이 조절이 될 것, 될 것이고, 이 번으로 갔을 때도, 이 번으로 갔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흘러가는 유량이 볼을 볼 시트에서 밀어나기 때문에 이 번으로도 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서 나, 이쪽으로 나오게 되는 공기는 유량이 조절이 돼서 나온 공기가 아니라, 어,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유량이 조절이 안 된 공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어, 이것은, 어, 여러분들 이제 아침에 등교 지도할 때 학생부장님이 뭐 두발 지도도 하고 교복 지도도 하고 책가방 검사도 하고 이제 정문에서 이렇게 그렇게 아무리 열심히 조절을 한다고 해도 후문을 열어놓으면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전부 다 후문으로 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뭐 생활지도라든가 이제 그런 게 교복 지도라든가 이제 그런 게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어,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가는 이 이렇게 구성을 해놓으면 이거는 유량 조절이 안 됩니다. 자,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학습 자료에 있는 노트 내용, 어, 여러분들 이게 지난 시간에 단동 실린더 직접 제어 회로, 복동 실린더의 직접 제어 회로, 어, 회로도도 여러분들 이제, 어, 이렇게 회로도도 여러분들이, 어, 회로도도 여러분들이, 어, 직접 노트에 작성을 하시고요. 단동 실린더의 직접 제어 회로, 복동 실린더의 직접 제어 회로, 이 준비물과 이 회로도도 노트에 여러분들이 직접 이 회로도까지 직접 그려 넣으시고, 직접 그려 넣으시고, 어, 실린더의 속도 제어 밸브를 하는 요것도 노트에다가, 어, 이 그림은 안 그려도 되지만 이 기호는, 어, 그려서, 그려서, 어, 여러분들이 노트에다가 정리를 해주기 바랍니다. 노트 검사 또 하겠습니다. 어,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는 실제로 이제 이런 실린더에 직접 이렇게 쓰여요. 실린더에 어, 실린더에 이렇게 쓰입니다. 이렇게 그 실린더에 이렇게 요, 요런 것이 실린더에 직접 여기 피팅에 들어가서 여기다 끼워지게 되는데요. 실린더에 들어갈 때 어, 유량이 조절이 돼서 들어가게끔 또는 유량이 조절이 돼서 나오게끔 이제 그렇게 어, 피팅을 이렇게 구성해 놓고요. 어, 실제 밸브 모양은, 유량 조절 밸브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공기의 흐름을 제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이런 밸브들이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까지 여러분들 배운 내용 노트 정리까지 잘 해주시고 어, 실제 어, 여러분들이요, 어, 여기 FluidSim에서 유량 조절 밸브를 보시면 어디에 있냐면요, 이 pneumatic 안에 어, valves 안에 어, shutoff valve and flow control valve에 보면 이 one-way flow control valve라고 있습니다. 이 one-way flow control valve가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입니다. 확대해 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죠? 어, 스님이 알려준 거하고 똑같이 생겼죠? 여기서 유량이 조절이 되고 어, 여기 볼 시트가 있어서 볼이 있고 볼 시트가 있어서 어, 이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것은 어, 유량 조절이 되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러가는 것은 유량 조절이 안 된다. 아, 이것을 어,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와 어, 유량 조절 밸브, 체크 밸브 어, 이것들을 기호를 어, 꼭 숙지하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이 유량 조절 밸브를 통해서 실린더의 속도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오늘 시간 배운 거를 여러분들 꼭 한번 더 복습을 해주시고 노트에 한번 더 필기해 주시면서 어, 오늘 배운 학습 내용 어, 꼭 이해하고 다음 시간에 어, 즐거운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